안녕하세요. 책빵빵입니다. 여러분 잔소리 좋아하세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잔소리 하는 것도 싫어하고 듣는 것도 싫어해요. 음, 여러분이 키우는 자녀는 잔소리를 좋아할지 싫어할지 궁, 아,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하시죠? 어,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잔소리 없는 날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은 몇 살인지는 묘사가 안 되어 있어요. 어, 근데 어느 날, 어느 일요일 저녁이에요. 여기는 일요일 저녁에 사건이 발단이 되어서 월요일 하루 동안 벌어지는 일을 담고 있는데 푸셀이 투덜투덜해요. 어, 간섭 좀 안 받고 살 수는 없을까요? 이렇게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어, 아빠가 음, 잔소리 없는 날 같은 거 말이니? 이렇게 말해요. <laughs> 그러니까 푸셀이 귀가 번쩍 뜨였겠죠? 그래서 맞다고 그렇다고 하니까 아빠가 그러면 월요일 단 하루, 그게 팔월 십일일이에요. 팔월 십일일 월요일 하루를 잔소리 없는 날로 하겠다고 해요. 하지만 어, 단서가 있는데 위험한 일을 하지 않겠다고 않겠다는 것을 이제 부모님이 믿는다는 조건 하에서 아빠가 그렇게 허락을 하니까 엄마는 엄청 걱정을 해요. 이제 드디어 잔소리 없는 날이 시작이 된 월요일이에요. 학교에 가자마자 푸셀이 한 게 뭘, 뭘까요? 보여드릴게요. 이거예요. 친구한테 막 자랑하는 거예요. 어, 자기가 오늘 잔소리 없는 날로 정했다고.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하겠다고. 푸셀이 하고 싶은 건 뭐였을까요? 아, 푸셀은 오디오로 음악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 오디오를 사고 싶어 하는데 오디오를 사려면 수업을 빼먹어야 돼요. 그래서 수업을 빼먹고 오디오를 사러 가요. 물론 오디오를 사지를 못했겠죠. 그 주인이 너와 같은 어린애한테 이 비싼 것을 파는 법으로 금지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니까 푸셀이 진짜로 그 말을 믿어요. 그리고 그날이 설거지 당번이었는데 푸셀이 나는 설거지 당번 하기 싫어요. 이렇게 <laughs> 말을 하고 설거지를 안 해요. 그러고는 음, 자기는 그 파티를 벌이려고 해요. 근데 파티를 벌이려고 엄마한테 이것저것 준비해 주세요 하고 이제 친구들을 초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푸셀 생각에는 한 여섯 명이나 여덟 명 정도 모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친구들을 어 이제 파티에 초대하러 하는데 친구들은 전부 나 오늘 이비인후과에 가야 돼, 나 오늘 운동하러 가야 돼 이렇게 아무도 파티에 못 온다고 하는 거예요. 시간이 없어서. 우리나라 애들도 막 학교 끝나고 나면 학원 가느라고 바쁘잖아요. 여기 책 속에 나오는 애들도 병원도 가고 뭐 운동도 하러 가느라고 바빠서 못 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푸셀이 그냥 공원에 가서 놀고 있는 애들 아무나 붙들고 우리 집에 파티한다, 이러이러한 음식한다 하고 오라고 해요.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그 애들도 나중에는 어, 모르는 사람 집에 가면 안 된다고 핑계를 대면서 파티에 못 와요. 혼자서 파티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푸셀이 공원에서 술에 취한 아저씨를 <laughs> 우리 집에 이런 파티가 열리니까 같이 가자고 해서 집에 데리고 와요. 집에 데리고 오니까 엄마는 깜짝 놀라죠. 저 아저씨는 주정뱅이 누구란다 이러면서. 그래서 아빠가 그 아저씨를 차에 태워서 집에 모시다 드리고, 그리고 파티는 엄마랑 둘이서, 아빠는 어, 약사라서 약국에서 일을 했었기 때문에 엄마랑 둘이서 파티를 해요. 이제 저녁 일곱 시가 됐어요. 이제 엄마 생각에는 이제 아, 하루가 끝났으니까 와, 잔소리 없는 날이 끝나서 다행이다 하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니까 푸셀이 뭐라고 했을까요? 어, 잔소리 없는 날 열두 시까지 아니에요. 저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 푸셀이 다음에 할 일이 뭐였을까요? 공원에 가서 텐트를 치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실에 내려가서 텐트랑 침낭이랑 어, 책 한 권, 그리고 뭐 과자 뭐 이런 걸 챙겨서 친구랑 같이 공원에 가는 거예요. 공원에 가서 실제로 텐트를 치고 텐트 속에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친구랑 둘이 다 막 친구가 계속 무섭다고 귀신 나올 것 같다고 무섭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아빠는 좀 걱정이 됐었겠죠. 그래서 살금살금 어, 푸셀의 뒤를 따라가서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는 열두 시 삼 분 전에 집에 돌아와요. 집에 돌아왔는데 어쨌든 푸셀이 어, 또, 어, 그날 숙제도 자기가 뭐 하고 싶은 대로 잔소리 없이 다 하느라고 못한 것도 있었겠죠. 그건 바로 학교 숙제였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선생님한테 직접 편지를 쓰겠다고 하고 편지를 쓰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편지를 써요. 이렇게 존경하는 메르켈 선생님, 숙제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오늘 우리 집은 잔소리 없는 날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푸셀 올림. 추신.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겁니다. 추신 이. 기껏해야 일 년에 한 번일 겁니다. 맞춤법 틀린 거 보이시죠? 존경할 때 니은으로 써야 되는데 이응으로 썼고요. 죄송할 때 또 죄송이라고 썼어요. 이렇게 맞춤법을 틀린 걸 보면 아마 푸셀이 초등학교 기껏해야 이 학년? 제 생각에는 삼 학년 정도는 이렇게 맞춤법이 많이 틀리진 않으니까 기껏해다 이 학년? 어, 많이 봐준다면 삼 학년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런 푸셀을 믿고 잔소리 없는 날 하루를 준 엄마 아빠도 참 대단하죠. 어, 정말 이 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팔월 일일 하루를, 팔월 십일일 하루를 잔소리 없는 날 일 년에 딱 한 번 이렇게 정해서 자녀한테 자유를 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부모님의 잔소리는 필요할까? 이런 주제로 토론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애, 어, 키우시는 자녀분이 잔소리를 아주 싫어한다. 그러면 잔소리를 조금 줄이시는 대신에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하게 해주시고, 잔소리가 필요하다. 잔소리는, 어, 나를 키우는, 어, 사랑의 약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녀한테는 잔소리를 조금 해주셔도 좋겠죠. 하지만 또 너무 많은 잔소리는 애의 자립심을 방해하니까 적정한 선에서 타협을 하시는 게 좋겠죠. 오늘은 잔소리 없는 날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